안녕하세요. 저는 브리지임팩트 성교육상담센터장을 맡고 있는 정혜민 목사라고 합니다. 저는 다음 세대들, 또 학부모님, 또 교사들, 교육자분들에게 바른 성에 대한 가치관을 심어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교육도 하고 강의도 하고 상담도 하고 있는 <laughs> 네, 그런 목사입니다. 적절한 타이밍과 때는 실은 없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아이들은 성교육하는 것이 좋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태어나는 순간부터 아이들은 성적인 존재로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 아기가 이제 4살 됐는데도 계속 저희가 이제 성교육을 시키고 있거든요. 그래서 각 연령대에 맞는 성교육이 다 있고요. 특별히 이제 유아기, 미취학 아동들한테는 성교육을 시작할 수 있는 가장 또 최적기이거든요. 바른 성 가치관을 심어줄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나의 다름과 상대방의 다름을 인정하게 하고 내 몸이 소중한 것처럼 상대방의 몸도 소중하다라는 것을 좀 가르쳐주고, 사춘기 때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관심이 생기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는 좀 이제 심도 깊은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시작하는 것이 나중에 좀 심도 있게 이야기하기에 참 좋거든요. 그래서 주저하지 말고 태어날 때부터 성교육은 하는 것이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부모님들이 굉장히 당혹스러워 하세요. 그러니까 막 머리로는 아, 우리 아이가 이성 친구가 생기면 이렇게 해야지. 근데 막상 이제 자녀가 연애를 한다고 생각하면 막 손발이 덜덜 떨리고 <laughs> 이 아이가 공부도 해야 되는데 이 연애를 하는 것이 과연 맞을까라는 고민을 하시겠지만, 먼저 이성 친구를 사귀었다는 것을 알게 되시면요, 그 자녀가 사랑을 시작했음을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감정이 절대로 나쁜 것이 아니라, 숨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한 감정이다. 근데 그런 사랑의 감정을 네가 시작하게 됐다는 것에 대해서 우선은 존중을 해주시고요. 이게 시작되지 않으면 실은 이후에 이제 부모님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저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 말들이 실은 자녀들한테 들리지 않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이 아, 내가 사랑하는 것을 우리 부모님이 축복해 주시는구나. 그것을 먼저 가르쳐 주시는 것이 가장 먼저 첫 번째 해야 되는 순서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좀 그런 상상을 해봐요. 제 아들이 커가지고 나중에 혼자 야동을 보다가 내가 그걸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될까?
굉장히 당혹스럽겠죠. 그리고 막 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시는 분도 계실 텐데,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이들이 커가는 데 있어서 아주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증상이다. 증상이라기보다는 현상이다. 그래서 아이가 만약에 야동을 보는 것을 보셨을 때에는요, 일단 당혹스러워하지 마시고 그 자리에서 바로 아이한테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라고 얘기하지 마시고 때를 기다리셨다가 자연스럽게 앉아서 야, 앉아봐, 같이 얘기해보자, 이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런 이야기들을 끌어내시면서 그 자녀가 왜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궁금증을 가지고 보게 됐는지에 대한 자연스러운 대화를 이끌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자녀들이 야한 영상을 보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아주 건강하고 자연스러운 반응인데, 실은 이것을 부모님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자녀가 이것을 음지로 갖고 갈 수도 있고 건강하게 양지로 갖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첫 단추를 잘 이제 해주셨으면 좋겠다, 우리 부모님들께서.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선생님들하고 부모님들한테 얘기하는 게 있는데, 자녀가 우리 부모님이 그거 내가 봤다는 거를 알게 됐다 라는 것을 서로 알게 됐을 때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 제가 따라하게 항상 시켜요. 아, 너도 그랬구나. <laughs> 나도 그랬어. 라는 식으로 자녀를 이해하면서 대화를 열어가시는 것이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실은 교회에서 요즘 남학생들 따로 여학생들 따로 성교육을 해달라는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사람들마다, 학자들마다 추구하는 방향이 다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이 하는 것이 좋다라는 이야기는 합니다. 물론 아들들이 가지고 있는 딸에게는 없는 독특한 성향들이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 이제 아들들한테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네가 가지고 있는 성이라고 하는 것을 함부로 남용하거나 폭력적으로 이것을 상대방에게 강요하거나 동의를 강요하거나 이러지 말아라. 이것은 절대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여성들, 딸들한테는 네가 성에 대한 이야기, 궁금증을 솔직하게 오픈하는 것이 결코 여성스럽지 않거나 아니면 결코 이게 수치스러운 것이 아니다 라는 사실을 인지시킵니다. 아들이든 딸이든 성에 있어서 건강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고, 실은 성 자체에 대한 것보다는 이제 젠더 감수성이라 그러죠. 서로에 대한 젠더 감수성을 키우게끔 하는 것이 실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것은 실은 우리가 왜 아들, 딸을 따로 해야 되는지라 이게 어른들이 왜 생각하시냐면, 뭔가 우리 안에 그 잣대가 있는 거죠. 아들은 이래야 돼, 딸은 이래야 돼. 근데 실은 이런 것들을 허물고 성이라고 하는 것이 섹스에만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창세기 말씀을 보더라도 하나님이 성적인, 생물학적인 성도 이야기하시지만 실은 더 포괄적으로는 성이라고 하는 건 다른 성인 남녀가 만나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세상과 문화를 창조하여 나가는 것까지 실은 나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점에 있어서는 동일하게 같은 부분을 계속해서 얘기해주면서 다른 성, 내가 아닌 상대방의 성을 이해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것이 참 좋다. 그래서 아들, 딸 딱 나눠서 하기에는 실은 성교육이 애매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이해하고 존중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브리지 임팩트 이제 있기 때문에 사역원 안에서도 제가 이제 성교육 상담 센터장을 맡고 있기 때문에요. 특별히 이런 일이 있을 거나 그러면 브리지 임팩트로 찾아오시면 됩니다. <laughs> 찾아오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같이 상담을 해드릴 수 있고요. 저 같은 경우는 요즘 이제 교회 중직자분들 강의도 많이 나가고 있고요. 예전에는 결혼하지 않은 다음 세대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을 많이 했다면 이제는 제가 항상 외치는 게 뭐냐면 다음 세대가 중요하긴 하지만 실은 다음 세대들보다 먼저 성교육을 받아야 되는 대상은 학부모님들, 그리고 사역자분들, 교육자분들이다. 그래서 이제 거기에 초점을 맞춰서 조금 강의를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를 찾아오셔도 좋고요. 근데 참고로 말씀드리면 저희 단독적으로 이것을 운영하진 않습니다. 필요하다면 일반 기관에 있는 아동 청소년 상담 기관과도 저희가 조인을 해가지고요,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까 혹시 궁금하시거나 그러면 브리지 임팩트 사역원으로 문의를 해주시면 거기에 각각 필요한 상황에 따라서 전문 기관을 연결해 드리고도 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책을 썼습니다. <laughs> 고민을 많이 했어요. 다음 세대들을 위한 책들, 성교육을 어떻게 쓸 수 있을까? 시중에 나와 있는 책들을 제가 리서치를 쭉 하고 제가 받았던 성교육을 한번 돌이켜 봤을 때 자녀들을 위한 성교육 책이요, 안 돼! 로 시작해서 안 돼! 로 끝나는 경우가 대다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교회가 아닌 일반 현장에서, 센터에서, 학교에서 친구들을 만나면서 뭘 느꼈냐면 교회가 너무 현실적이지 않은 성교육을 했구나. 그리고 너무 하나님께서 이 주시는 이 성에 대한 이 사랑의 말씀을 너무 율법적으로 가르쳤구나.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이것을 너무 바리새인들이 성경을 바라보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듯이 성을 그렇게 바라보고 있구나 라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그렇게 썼어요. 좀 마음을 공감해주고 그럼 이미 선을 넘어버린 친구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해주고 싶다. 그리고 성이라고 하는 것이 결코 하나님께서 율법적으로 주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해서 주신 말씀이다. 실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미 선을 넘어버렸고 피해를 입었거나 가해를 이제 한 우리 친구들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의 손을 내밀어 주는 것이 하나님께서 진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에 대한 사랑, 그것이다 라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책을 썼거든요. 그래서 토닥토닥 성교육 혼자 고민하지 마, 이거 많이 읽어주시고 <laughs> 대놓고 홍보하는 겁니다. 많이 읽어주시고요. 다음 세대뿐만 아니라 사역자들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읽으실 수 있게 썼습니다. 그래서 읽으시면서 같이 자녀들이랑 대화도 나눠보실 수 있게 썼으니까요. 많이 읽어주세요.
실은 연령에 따라서 다 다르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좀 이제 미취학 아동들 아니면 초등학교 저학년인 부모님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 자녀가 이 부분까지도 몰라도 되는데 굳이 이 부분을 알게 되면 더 자극적인 성교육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시는데요. 맞습니다. 성교육 하시는 분들, 저 같은 강사들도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연령에 따라서 그 아이들에게 적절한 수위의 이야기를 이야기하는 것은 필요해요. 성이라든지 섹스라든지 이런 아주 근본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아이들한테 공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전달하는 방식에 있어서 예를 든다거나 뭐 디테일한 부분을 설명을 들어갔을 때는요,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세요. 어떤 분들은 너무 또 보수적으로 숨기시는 분들이 있고, 어떤 분들은 또 너무 개방적이셔서 막 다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미취학 아동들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한테 바로 뭐 피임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충분한 어떤 그런 사전 교육 없이 훅 들어가시는 건 오히려 자녀들에게 언어폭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거든요. 피임법을 하지 말아라, 가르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각 연령대에 맞춰서 그 자녀가 궁금했을 때 그것을 자연스럽게 이야기했을 때 그 수준에 맞춰서 하나하나 밟아가는 것이 좋다. 실은 그러기 위해서는 성교육이라고 하는 것, 성에 대한 대화는요, 이전의 대화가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이 우리 자녀들과 대화의 패턴, 대화를 어떤 식으로 하셨는지가 실은 성교육을 좌지우지하거든요. 부모님들이 아셔야 되는 게 성교육 따로, 자녀들과 대화하는 것 따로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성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요, 단순히 친밀함 그 이상의 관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전문성도 필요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녀랑 이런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기 전에 먼저 체크하셔야 되는 건, 나는 평상시에 우리 자녀들과 어떤 일상의 대화를 하고 있는가, 나는 우리 자녀들과 대화를 잘 하고 있는가. 근데 그 부분이 잘 되지 않는다면 성교육을 하시기 전에 먼저 자녀들과 일상의 대화부터 시작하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참 이 부분에 있어서 많이들 물어보세요. 뭐 손까지 잡는 게 좋습니까? 뭐 포옹하는 것까지 좋습니까? 이러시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선을 얘기해 준다는 것 자체가 무의미합니다. 왜냐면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건 과연 누구를 위한 범위인가? 실은 손까지만 잡으라고 했을 때 아이들이 손까지만 잡지 않거든요. <laughs> 집에서 밑에 내려다보면 놀이터가 있는데 거기 보면 초등학생 커플들이 자주 와요. 근데 그 커플들 보면요, 진짜 막 뽀뽀도 막 쪽쪽쪽쪽 하고 그러는데 과연 부모님들이 뭐 그 아이한테 거기까진 가능하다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그 아이들이 그렇게 했느냐? 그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말씀드리고 싶냐면 선을 얘기해 주는 것은 필요합니다. 왜냐면 자녀들이 어떤 삶의 기준을 가지고 그것을 가지고 노력하려고 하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스킨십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니네가 성욕이 올라오기 전까지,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많은 사람들이 있는 앞에서 할 수 있는 정도까지 하는 스킨십이 건강하다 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실은 이 부분이 절대적이진 않습니다. 왜냐면요, 절대적으로 이것을 하나의 룰로, 하나의 기준으로 세워놓고 아이들한테 또 강요를 하면 이것이 또 다른 잣대, 또 다른 억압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슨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아이들이 스킨십 어디까지 지켜야 돼? 이것보다는 이 성을 건강하게 어떻게 이 아이가 생각하고 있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 부모님과 어른들과 함께 어떻게 건강하게 얼마만큼 이야기하고 있는지, 그리고 상대방을 사랑함에 있어서 얼마만큼 존중하고 있는지, 이 아이가, 우리 자녀가 그것을 얼마만큼 스킨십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지, 실은 이런 솔직한 이야기들을 나눌 수 있는 공간, 분위기, 이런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지, 혼전순결도 마찬가지고요. 혼전순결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실은 스킨십을 어디까지 했느냐 안 지켰느냐, 그것보다는 실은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이 이런 이야기들을 부모님한테 건강하게 솔직하게 할 수 있도록 부모님들이 많이 열어주세요. 열어주시고 그 안에서, 가족 안에서 합의된 사안들을 계속 이야기해 주시는 교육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프죠. 내 자녀가 가해자가 됐을 때도 가슴이 아프고 피해자가 됐을 때에도 가슴이 아픈데요. 우리는 그동안 많은 부모님들이 착각하셨던 게 내 자녀들이 피해자일 거야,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위험성이 있어 라고만 생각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우리 아이가 피해자도 될 수 있지만 가해자도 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 자녀가 만약에 가해자일 경우에는 제가 어떻게 안내를 드리냐면, 우리 자녀가 이 가해를 일으킨 이 자기의 행동에 대한 책임, 그리고 그에 마땅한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부모님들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피해자 측으로부터 고소를 당하거나 또 어떠한 처벌의 요구가 왔을 때 그것을 우리 부모님들이 내 자녀를 위한다고 하는 것을 보통 어떻게 생각하시냐면, 이 벌을 못 받도록 하는 것이 자녀를 사랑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오히려 내 자녀가 명백하게 가해를 일으켰는데도, 가해자인데도 불구하고 이것을 보호해 줬을 때는요, 오히려 그것이 자녀를 망치는 길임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철저하게 우리 자녀가 가해자일 경우에는요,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자녀가 본인의 잘못을 철저하게 반성하고 돌이킬 수 있는 것을 부모님들이 계속 허락해 주셔야 돼요. 하지만 이렇게 했을 때 또 자녀가 받는 데미지가 있어요. 뭐냐면 우리 부모님이 나를 보호해주지 않았어. 실은 이게 보호해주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자녀 입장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라고 또 얘기를 드리냐면, 처벌을 받도록 내버려 두시되 이 남은 자녀의 인생이 망가지지 않도록 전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랑을 부어주시라. 그래서 저는 이 사랑을 냉정한 사랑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이게 반드시 필요하다. 반대로 이제 내 자녀가 피해자일 경우에는 참 가슴이 아픈데요. 가장 하시지 말아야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전에 가장 그럼 해야 되는 건 뭐냐면 그냥 자녀들의 마음을 이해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으세요. 오히려 그 피해를 입은 자녀를 탓하세요. 속상하니까 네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너 네가 그럴 줄 알았어. 네가 행실을 어떻게 해서 그런 거야. 근데 이런 말이라든지, 두 번째는 또 반대로 어떤 경우냐면 부모님이 자녀보다 훨씬 더 좌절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 두 모습이 전부 다요, 자녀들에게 2차 가해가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감정을 그대로 표출하지 마세요. 어른들, 부모님들은 특별히 우리 자녀들에게 있어서, 피해 입은 자녀에게 있어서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필요한 건 먼저 자녀들이 손을 잡아주시는 겁니다. 네가 얼마나 힘들었니? 이런 이야기를 하기까지 참 힘들었겠다 하면서 안아주시고, 이후로의 어떤 법적인 절차라든지 필요한 절차들은 이후로 저희와 같은 전문 상담가와 함께 하시면 되는 거고요. 먼저 자녀들에게는 부모님들이 가장 먼저 그냥 자녀들의 무조건 마음을 헤아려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녀와 성에 대한 대화를 시작하려고 하실 때 가장 부모님들이 유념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돌직구를 날리시면 안 돼요. 만약에 성에 대한 이런 강의를 듣고 영상을 보고 깨닫게 되셨어요. 그러고 나서 바로 아이한테 야, 앉아봐. 넌 성을 어떻게 생각하니? 너 야동 보니? 너 자위는 어떻게 하니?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어떻게 스킨십하니? 라고 물어보면 자녀들은 굉장히 당혹스러워합니다. 부모님들 중에 이제 많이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자녀와 나는 너무 친한 사이이기 때문에 우리 자녀가 이 얘기는 다 해요. 근데 우리 자녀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우리 자녀는 너무너무 순수해요 라고 착각하시는데, 이건 정말 착각이세요. 왜냐면 아무리 친해도 이 성에 대한 부분은요, 아이들이 이야기를 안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왜냐면 부모님한테 이 얘기를 했을 때 어떻게 봐서 성에 대한 이야기는 나의 밑바닥까지 다 보여줘야 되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철저한 신뢰관계가 아니고서는요, 단순히 친하다? 이걸로는 실은 이루어지지 않거든요. 그럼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거 좋죠. 하지만 적절한 거리를 두셔야 된다. 근데 이 성에 대한 대화를 시작하는 것 자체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철저하게 자녀와 신뢰관계를 쌓으셔야 된다. 이게 좀 어떻게 두 개가 아이러니하게 여겨질 수도 있지만 철저한 신뢰관계를 쌓는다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15분만 투자하세요. 15분만 투자하셔서 그냥 자녀들과 일상의 대화를 나누시면 됩니다. 단, 부모님들이 대화를 리드하지 않기.
자녀의 이야기를 무조건 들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15분 동안 그 아이의 눈을 마주 봐주시고 막 대화를 나눠주시고요. 이런 정도의 어떤 신뢰관계가 쌓이고 나면 이제 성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되고 나면 제가 말씀드렸죠. 돌직구 날리지 말라. 이게 뭐냐면요. 자녀가 자연스럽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건강한 질문을 던지면서 툭툭 나올 수 있게 해야지, 부모님이 자녀가 준비가 안 됐는데 먼저 이 질문을 훅 던지면요, 자녀들이 이렇게 숨어버립니다. 그래서 점차점차 단계를 밟아가면서 자녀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자녀들의 이야기, 마음을 이해해주면서 점점 자녀가 먼저 자기의 마음을, 자기의 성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를 오픈할 수 있도록 실은 어떻게 봐서는 마중물의 역할을 해주시는 것이 부모님들의 역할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죠? 자녀가 아빠, 엄마, 제가 야동 중독이에요. 제가 남자친구, 여자친구랑 잠자리를 가졌어요. 이런 이야기를 했을 때 네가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것이 아니라 말씀드렸잖아요. 아, 너도 그랬구나. 너도 그런 고민이 있었구나. 엄마, 아빠도 그랬어. 실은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성교육을 할 때 어떤 아이들에게 솔루션을 제시해야 된다고 하는데, 실은 솔루션보다는 그 아이가 이런 솔직한 이야기를 해줄 수 있는 그런 신뢰의 분위기, 이 아이를 환대해주는 그런 분위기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